축하합니다.
어디야? 까꿍. <laughs> 아우, 귀여워요. 귀여워요. 궁금해요.
진짜
자, 오늘은 초콜릿 만들기 시간이에요. 초콜릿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를 하나 맛을 보겠습니다.
어머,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초콜릿이랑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
종, 헤이, 호, 종호, I,
오. 자, 아빠 거를 만들 건데 아빠 멘트를 뭐라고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love, 이니셜,
1번 호핑, 2번 정호핑, 3번 미스 리, 미스터 리, 4번 JH.
호핑, 미스터리, 그거, JH?
응?
그거 옛날에 반지의 약자야.
JH. 엄마 옛날에 약자에도 JH였대요.
커플링.
커플링. 자, 예, 중탕이 됐습니다.
됐어, 됐어.
얹어주세요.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 뜨거, 뜨거, 뜨거.
근데 이거. 오. 아, 더 꽉, 꽉, 더 꽉. 오, 오.
아우.
아이고. 아이고야.
진짜 좋아라?
빨강색이 돼요, 이제. 자, 이거는
저희의 장난이에요, 장난.
아니, 근데 하지 마.
저희의 서프라이즈입니다.
서프라이즈.
오빠, 이거는 페레로쉐. 아.
페레로로쉐.
어떻게 이 생각을 했어?
와, 맛있어 보인다.
와.
어떻게 이 생각했어?
몰라.
야, 갑자기 내 생각이 났어. 야, 아직 색깔이 이게 좀 골고루 해야지, 유미야. 이거 묻혔어, 너가.
오, 훌륭하다.
페레로로쉐 같죠?
네.
귀엽지 않나요?
예쁜 유진이. 이 목소리도 들어가나요, 혹시?
또 생일날에, 네. 생일날에 또 소윤이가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맥주를 따르는 유진이.
아이고.
기린 생맥주예요, 네?
유진 씨, 오늘 생일이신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 너무 좋아요. 오늘 소연 씨가 저희 집에 왔거든요.
네.
저는 회사도 안 가고 너무 행복해요, 지금.
맞아요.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아요.
지금 날씨 너무 좋고.
유진이 생일인 걸 아나 봐요.
진짜. 짠!
짠! 맛있는 척만 해야지.
미떡볶이를 포장해 왔어요. 우리 먹는 거 찍자.
아니, 우리 먼저 먹어.
떡볶이 짠!
짠! 맛있다.
역시 이 맛이지. 옛날에 먹던 그 맛이야.
응, 맛있다.
응.
여자야?
다 여자.
꽃님?
있어봐, 지금 아니야?
<laughs>
소연아 짠.
짠! 짠!
또 놀러와.
네, 좋아요.
지금
엄마나?
와!
강소연 씨 발렌타인데이 선물이 준비되어
뭐야? 봐봐. 와!
짠!
감사합니다, 유진 씨.
네, 이거 받아주세요. 이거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모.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안 돼, 안 돼! No, no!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뭐야?
어때? 내 작품이야.
너무 예뻐.
짠! Happy Valentine's Day!
와!
<laughs> 증정식 있겠습니다.
인사. 유진아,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축하해.
고마워.
이모 낳느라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미야. 우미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꽃다발 대신 써니.
써니 끙끙거려.
해줘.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짠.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네. 짠. 야, 아이고. 둥근 해가 떴습니다. 짠.
바베큐 타임. 얘들아 안녕.
유튜브도 봐주세요.
안녕. <laughs> 모두들 안녕.
안녕, 꽃님이도 안녕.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맛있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우.
맞아. 유진도 먹어야 돼.
얘도 지졌다기보다 약간 샤우팅하는 거 아니야?
응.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여기는 있어.
나 여기 있잖아.
여기 먹어. 가까운 데 먹어. 맛있어.
난리다 난리. 언니 엄청 예쁘게 다 나왔다.
왜?
고기 구워 먹는.
냄새.
오늘 특별히 옥수수밥을 했습니다.
와. 김치가 나오지 않았어?
특별밥. <laughs>
와우.
맛있게 드세요.
생일 축하해. 꽃님아, 꽃님이도 생일 축하해줘. 생일 축하해. 유진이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어떡해.
야, 여기 지금 포즈 너무 귀여워.
어디야?
어차피 마마.
어디야?
야, 됐어. 유진아 생일 축하해.
일로 와, 일로. 유진아. 일로. 뭐야, 얘들아.
야, 꽃님이 잠깐 내려보시고요. 먼저 봐드릴게요.
시작.
시작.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야, 선물 줘야 돼. 선물, 선물, 선물.
야, 아, 맞다.
소원도 빌어, 소원도 빌어.
선물.
응.
소원 빌어.
오! 아빠빠.
감사합니다.
라라라라.
감사합니다.